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여기까지 먼저 있었던 일을 읽습니다. 이어서 39절로 넘어가겠습니다. 39절에서 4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거늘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3장 그대로 접어두시고 요한복음 19장 가서 주께서 겪으신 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 그리고 28절, 30절까지 요한복음 먼저 25절에서 27절 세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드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요한복음 다시 돌아올 것이므로 접어두시고 마태복음 27장으로 가서 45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49절 말씀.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제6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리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구하거나 하시다. 네, 49절. 다시 요한복음 아까 읽었던 19장 28절에서부터 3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제 아까 처음 읽었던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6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4, 46절 시작. 내가 제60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서 마지막 고난주간의 대략적인 행적 그 가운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의 특별한 몇 가지 것들을 우리가 복음서에 나와 있는 것을 두루 찾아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와 같은 고난에 관하여 우리가 어떤 교훈과 어떤 의미를 주는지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히브리서 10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4절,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11절로 가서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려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읽었던 본문에서 31절을 한번 보시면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간 것이 무서울진저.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죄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께 대하여 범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의 교훈을 주셨는데 그것을 거슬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피조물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대하여 마땅한 도리대로 순종해야 될 신앙적 순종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불신앙. 그 불신앙에서 비롯되는 모든 행동과 마음의 양태는 다 교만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근원적으로 불신앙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는 모든 판단, 행동, 그 마음과 그 모든 것들은 교만의 형태로 요약이 되어집니다.
그 죄는 본인이 죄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본인의 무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세우신 율법의 교훈에 따라서 엄히 물으시는 죄이고, 그 죄의 성질을 갖고 있는 이상 죄의 성질에 합당하게 부여되는 죄의 책임을 부인할 수 없으며, 죄의 책임은 반드시 형벌의 책임을 끌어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께 대하여 불신앙을 하나님께로부터 핑계할 수 없고, 또 교만의 모든 양태를 하나님께 핑계할 수 없으므로 자신은 다 죄책과 이에 마땅히 드려지는 형벌의 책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죄를 범하여 형벌을 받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그것이 오늘 히브리서 10장 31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라는 한 절로 그냥 요약이 됩니다. 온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 그 죄값을 내가 치러야 한다는 것은 치를 수 없는 죄값을 받아야 하니 영원한 죄값이죠. 그러니까 왜 형벌이 영원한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지은 죄는 작은데 내가 인생 가운데 사는 동안 죄를 졌다 하더라도 그 죄가 어떻게 영원한 형벌을 받겠나, 이렇게 생각해요. 한평생 죄를 졌어도 그 죄값이 한평생 되는 그것으로 갚아야 되는 것이 아닐까. 인생 중에 지은 죄가 그 얼마나 무겁다고 그것을 영원한 형벌로 다스리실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영벌, 영원한 형벌에 대한 그 본능적 거부감과 무서움을 넘어서서 합리적 비판을 통해서 애초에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을 가벼이 보거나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이죠. 그 자체가 이미 불신앙에서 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르게 알지 않은 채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계시한 바도 믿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영원한 형벌이 되어야 될 까닭을 딱 한 가지 짚으셔요. 갚을 수 없는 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이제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 속에 나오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빚은 그자가 절대로 갚을 수 없는, 평생을 다해도 갚을 수 없는 그 빚의 무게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15만 년을 살면서 매일매일의 노동값을 그냥 하나도 안 쓰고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1만 달란트의 빚의 무게입니다. 사람이 살아야 70여 80인데 그 세월을 어떻게 살아서 갚을 수 있는 것이겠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갚을 수 있는 무게를 상징하는데, 하나님께 지은 죄는 피조물이 창조주의 교훈을 거슬려 불신앙과 거기서 비롯된 교만으로 지은 죄의 성격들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갚을 길 없는 죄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갚을 길 없는 죄를 끝이 날 수가 없는 죄이기 때문에 형벌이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걸 영원한 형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영원한 형벌을 우리가 어떻게 견디겠어요? 형벌이 그저 가벼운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 이것의 무서움을 오늘 히브리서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모세가 하나님을 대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대했을 때 얼마나 무서워했는가를 생각하는 거죠. 구약에 보게 되면 내가 하나님을 뵈었으니 화로다 화로다라고 말했던 그 내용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28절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준 율법을 거슬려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죽음을 면치 못했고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다는 말이 너무 끔찍한 거죠. 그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을 받는 자리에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몸부림을 치거나 그 형벌에 대한 어떠한 호소를 하더라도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형벌은 불쌍히 여김이라는 것이 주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잘못도 잘못을 했다고 말하면 긍휼과 불쌍히 여김을 기대하게 되어지고 그것을 구하는 것인데, 공의의 심판의 자리에서는 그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합니다. 그것은 아주 무서운 일인데, 하나님의 심판은 회개를 거두지는 부터 이미 심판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죄인이 죄인 줄 알고 깨달아 주의 도우심을 구하러 나오기 위하여 돌이켜 회개하는 것은 이미 은혜가 주어짐이에요.
그런데 회개 자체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내버려 두시고 강팍한 대로 내버려 두시사 그의 죄값대로 형벌을 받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 자체가 이미 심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자기가 행한 악으로 인하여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버려두시는 자들은 그들의 악으로 심판받도록 내버려 두심으로 그들이 받는 영벌과 이 무서운 심판은 자기들의 죄값으로 받는 거예요. 자기들 탓인 것이에요. 근데 그런 일이 그에게 자기 죄악대로 심판을 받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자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 심판, 그 정죄의 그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죄악대로 형벌을 받도록 하나님이 정하셨으므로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벌에 대한 모든 책임과 원인, 그것은 다 자신들이 갖고 있는 죄악 때문에 받는 것이에요. 이러한 죄악에서 건짐을 받고 살 수 있는 길은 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죄 용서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에게 용서를 베푸시는가? 이 용서를 베푸시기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는 것인가? 그것이 있는데 이게 고난주간에 우리가 생각할 바죠. 우리와 같은 자도 저자들과 다를 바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생 중에 사는 동안에 죄값을 들어 나에게 그 죄값대로 벌을 주겠다 하시면 우리가 받을 벌도 영원한 형벌인 거예요. 영원한 형벌. 근데 영원한 형벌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거죠. 우리를 건져 주셔서 내가 짊어진 모든 죄값을 치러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니 그 은혜 베푸신 일이 하나님의 심판의 공의, 나에게 내려질 영원한 내 죄값의 값을 치러주시는 공의에 합당한 심판을 받으시는 분, 그 일이 있으심으로 이 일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고난주간에 당하신 마지막에 가장 우리 마음을 미어지게 하는 모든 이 기록들은 한 분의 억울한 죽음을 보고 이렇게 의인된 자를 죽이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게 됐는가를 보면서 나도 예수님의 이 고난을 감동을 받아 나는 다시 죄를 범하여 예수님의 이런 고난이 있도록 안 하게 했다. 또 예수님은 의인인데 이 당하시 나도 예수님처럼 모범적으로 살아야겠다. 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아들 내어 죽이는 모습을 통해 우리 마음에 오는 감동은 얼마나 죄가 무서운가라는 걸 생각하면서, 그러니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아들을 내어 죽임으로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구원하고자 하니 너희들은 다시는 죄를 받지 말라라는 반성과 자각과 죄의 끔찍함과 죄의 형벌의 모습만을 보이려고 예수님을 죽이신 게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고 그 값을 제대로 치르심에 대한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절대적 의미에서 형벌을 값을 남김없이 받아내신 거예요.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형벌의 그 단 한 방울이라도 다 본인이 받아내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이 죽음, 고난, 그것 없이는 죄사함이 없은즉 이 사실을 미리 보이려고 구약의 경륜에 따라서 제사의 제도를 통하여 짐승의 피로 죄사함 받는 은혜의 규례를 두셔서 그들 하여금 속죄제요, 속건제요, 각종의 번제요, 그걸 모두 드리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제사를 드리기까지 하셨던 모든 제사의 규례를 두셨지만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죠. 짐승의 피가 우리의 죄값을 칠 수가 없는 것이므로 그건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세상의 모든 종교는 짐승의 피를 얼만큼 더 많이 드릴까? 얼마나 좋은 소를 잡고 또 양을 잡고 또 이렇게 함으로 얼마나 많은 제물을 들여서 비싼 제물을 올려 바침으로 인해서 용서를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희가 정령코 용서받고자 하면 그 많은 제물을 안 드리면 양의 100마리가 필요하다. 너희가 과는 죄사함을 받고자 하고 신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면 너희는 양의 100마리가 아니라 소 100마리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제물의 크기를 가지고 신의 노용을, 진노를 누그러뜨린 것으로 모든 종교가 설명해 나가요. 그것은 물질인 것이죠. 이 땅에 우리가 드리는 무엇으로 죄값 치르는 것 생각합니다. 이게 전부 근본적으로 구원론적으로 보게 되면 거짓이에요. 이건 죄악이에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길로 사람을 이끌어가니 이것을 가장 윤리적으로 포장하면 뭐가 되겠어요? 스스로 네가 선을 행하여 작은 선이지만 그 작은 선이 너에게 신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것으로 나가는 것이 되어지죠. 그 모든 것들은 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마땅히 죄인이 받을 영벌에 대한 개념을 굴절시켜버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니 그것은 다 구원론 쪽으로는 다 악한 것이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일 속에서 모든 종교나 철학과 윤리가 나름의 가치를 갖는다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람의 악함을 일정 부분 제어하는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점에서만 의미가 있었지, 죄값의 치름에 대해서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들이에요. 쓰레기와 같은 것들이에요. 전혀 값이 없습니다. 그럼 딱 한 가지예요. 어떻게 우리 죄값을 치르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형벌, 결코 갚지 못하는 죄의 형벌을 어떻게 갚겠어요? 그게 딱 한 가지 길이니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사람이 되어 우리 죄값을 대신 치르신 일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의 본문에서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19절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다. 그리고 또 이어지기를 오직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이 영원한 말이 얼마나 복된지 몰라요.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린다는 것은 유한하고 제한적이기 때문에 드리는 제사가 제한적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무한한 형벌의 무한성을 유한한 것들에 더하기로 어떻게 무한을 나갈 수가 있겠어요? 소용이 없는 것이죠. 양의 차이를 넘어서 질의 차이가 생겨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한 분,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12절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죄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사 마지막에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재림 때 이루실 영광을 누리실 터인데 그때까지 자신의 제물로 거룩하게 된 우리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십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는 능히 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영원토록 우리를 위하신 대제사장으로 주님이 계신 것이죠. 그래서 15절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16절에 보니까 언약을 세울 것이라 그랬어요. 나의 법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 우리 안에 기록되어진 것이죠. 은혜를 바라보는 소원과 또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대로 감동이 되어 살아가는 일들이 우리 안에 기록되어지는데 17절에 한 가지 전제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은 모든 죄와 불법을 주님은 전혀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했어요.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 우리가 행한 죄와 우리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왜냐하면 이미 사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용서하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이미 용서를 받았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 새겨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그 법대로 살아가는 자는 이미 용서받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 누려야 할 마땅한 화목과 화평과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만일 우리가 용서를 받아서 불구하고 마음에 새겨진 하나의 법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죄 아래 불신앙과 교만에 삐뚤어진 상태로 만일 빗나간다면 용서받은 죄사함의 은혜로 인한 하나님과의 화목은 전혀 맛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이 용서받은 은혜의 감동 때문에 이 용서받은 은혜의 감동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신 성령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리하여 주 앞에 나오게 될 때에 기쁨과 감사로 나오면서 내 마음의 소원은 주와 함께 걸어갈 것, 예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마음 고백이 내 안에서 결코 떨어지지 아니하므로 때로는 근심케 하는 죄가 있다 해도 인이 돌이켜 회개하고 회개하고 나올 때마다 용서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다시 한번 화목의 기쁨을 누리면서 결국 한평생 동안 하나님과 더욱더 사귀어가는, 하나님과 화목해하는 그 즐거움을 배워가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에는 용서받은 것이 막연했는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면서 더욱더 용서받은 은혜가 실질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주간에 우리가 생각한 주님의 고난 사역을 절정으로 생각하면서 마지막 우리에게 주어진 큰 영적 유익이 뭘까요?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으니 내가 성소의 그 중앙성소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내 마음의 모든 찬양을 주 앞에 올릴 수 있게 됐다라는 것에 가장 큰 기쁨이 있는 겁니다. 우리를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하셨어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울어라. 교회를 생각하고 서로를 생각하며 미쁘신 주님의 은혜의 구원을 단단히 붙들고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선행하며 서로를 격려하라. 그것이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바람이 되길 바라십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지금 너무 슬퍼하면서 한 주간 내내 눈물로 이렇게 슬퍼 지내는 것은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위한 것 아니냐. 내가 너희를 위한 것은 너희로 눈물을 닦아주고 이 은혜 가운데 있게 함으로 이제 너희는 맑은 물로 씻기고, 이게 다 성령의 은혜예요. 내 피가 너에게 뿌려졌으니, 그러므로 피의 뿌림과 맑은 물로 씻겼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이제 새 사람이 되어진 걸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그러므로 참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자는 결심, 나를 사랑하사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 그 용서의 기쁨, 이걸 격하게 가져가는 것, 더 깊이 가져가는 것, 그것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가져야 될 묵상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죠. 실질적인 적용이 되는 것이죠. 주께서 내게 베푸신 고난의 은택으로 인하여 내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서로 돌아보아 선행과 사랑을 격려하고 서로 모여 주를 찬송하고 나아가는 일에 더욱더 힘을 써야 한다. 이제 이것이 오늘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고난을 당하셨는가에 대한 육체의 고난의 아픔을 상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영혼에 여러분과 나의 모든 죄, 택하신 모든 백성, 하나님께 속한 영원전의 그리스도 안에 선택한 모든 자들의 죄값을 다 치르기 위하여 그 한 방울의 죄의 형벌마저도 한 영혼에 다 쏟아 받으셨던 그 영혼의 고통도 제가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요. 다만 딱 한 가지를 생각하고 대비해 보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그 무서움이 얼마나 큰가. 죄의 무게를 생각하라. 그리고 그것을 받아 삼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로 인해 우리 주신 말할 수 없는 망극한 하나님과의 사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뻐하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기로 마음을 다짐하는 것, 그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의 저한 적용이요, 권면의 말씀입니다.